비둘기도 걷고 갈매기도 걷잖아요. 근데 참새는 왜 못 걸을까요? 혹시 나만 못 본 걸까? 이참에 참새가 많이 출몰한다는 공원으로 가 참새를 제대로 관찰해보기로 했습니다.
지금 탑골공원이거든요. 참새 못 찍었잖아요. 꼭 찍어야 되거든요. 이거 이번 주에 나가야 되잖아요. 둘러보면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기 사이에 참새 있는데요? 저기, 저기, 저기? 어, 어 저기 똑똑 뛴다. 어디 있어? 저기, 저기. 어, 여기 또 온다.
드디어 애타게 찾던 참새를 볼 수 있었는데요. 하지만 참새는 통통 뛰어다니기만 할 뿐 걷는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.
비둘기는 확실히 걷거든요. 근데 참새는 통통 뛰어다니는 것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. 걷지는 못하더라고요. 근데 같은 새잖아요. 비둘기는 걷는데 참새는 왜 못 걷는지 새 전문가 만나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참새는 왜 못 걸을까요?
못 걷는다고요? 잘 걸어요. 진짜로.
이렇게 통통 튀는 것 같던데.
통통 뛰어다니는데 원래는 걸을 수 있는 아이고요. 큰 새들은 뛰어다닐 수는 있는데 안 뛰는 것 뿐이고요. 뛸 이유가 별로 없거든요. 작은 새들은 먹이사슬 단계에서 최하부에 있어요. 물론 새들이 다 그쪽에 있긴 하지만 특히 작은 새들은 더 먹이사슬의 제 하단부에 있다 보니까 어떻게든 피해야 되거든요. 어떻게든 도망을 가야 돼요. 부리가 구조가 달라요. 참새는 곤충 정도나 잡아먹는 거지 큰 동물을 잡아먹을 수가 없어요. 뜯을 수가 없어요. 조금 그냥 핥다 마는 수준이지 육식을 갖다가 뜯어먹거나 하는 독수리처럼 그 정도의 위치는 저는 아니라고 보여지죠. 그런데 얘네들이 다리가 짧고 보폭이 좁다 보니까 아무리 뛰어봐야 자기가 점프하는 것만큼 못 가요. 그러니까 일단 잽싸게 빨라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뛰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핀치류 같은 경우는 발가락이 앞으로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뒤쪽에 하나가 있고 뛰기에 상당히 적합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앵무새들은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이렇게 돼 있어요. 구조가 좀 다르거든요. 손가락을 두 개로 힘을 주는 거와 세 개로 힘을 주는 거와 네 개로 힘을 주는 건 다른 거예요. 그 하나가 있음으로써 힘을 상당히 많이 집적을 하고 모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잘 뛰게 된 거예요. 핀치류, 특히 이제 참새하고 거의 비슷한 종류의 어떤 십자매라든가 뭐 문조도 그렇고 대부분 다 통통통통 다 뛰어다녀요. 어떻게 보면은 그 지금 현재 얘네들이 통통 튀어다니는 그런 이유는 생존 전략이다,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죠. 근데 얘들이 원래 못 걷는 게 아니라 잘 걸어 다닙니다. 우리가 그런 것만 봤기 때문에 어, 얘가 못 걷는구나 생각을 하는데 걸어 다녀요.
그러니까 참새도 걸을 수 있다. 하지만 새들 사이에서도 약체 중에 약체라 잘 도망가기 위해 점프하도록 진화했고 걷는 것보다 점프하는 것이 주 이동 방식이 된 거였는데요. 저희는 혹시 저희가 찍었던 영상 속에 두 다리를 따로 움직이며 걷는 장면이 찍히진 않았을까 느린 화면으로 다시 확인해 봤는데요.
어, 세 걸음이나 걷는데요? 대박이네. 다시, 다시, 다시.
저희가 찍은 영상에서 참새가 걷는 모습이 담긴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대부분 점프해서 이동하지만 짧은 보폭으로 걷기도 하는 참새. 그런데 참새의 점핑을 홀린 듯 감상하다 보니 점프가 가볍고 탄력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참새는 어떻게 이렇게 산뜻한 점프를 할 수 있는 걸까요?
다리 힘이 이 몸집에 비해서 강합니다. 그리고 일반 육식동물이나 이런 포유동물들하고 좀 다른 게 뼈에 공기가 들어있어요. 함기골이라고 해요. 왜 그러냐? 날아야 되는데 뼈가 무게가 많이 나가면 못 날거든요. 그 다음에 굉장히 이게 flexible해요. 연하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잘 안 부러져요. 이게 부러질 정도면 굉장히 강한 압력으로 상당히 꺾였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면서도 가볍고 유연하다. 다리를 딛고 뛸 때도요, 약간의 어떤 탄력, 탄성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더 멀리 뛸 수 있고 더 가볍게 뛰어오를 수 있고 착지할 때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굉장히 민첩하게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된 거죠.
걷지 못해서가 아니라 잘 뛰도록 진화한 참새. 앞으로 참새를 볼 때마다 혹시 걷진 않는지 두 눈 부릅뜨고 관찰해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